뭐라 일어나니?
아, 이렇게 밀어. 에, 에, 똑바로 앉아, 똑바로.
<laughs> 와우.
아,
에, 머리, 머리.
점프 점프 할 거야? 어, 점프 점프 하러 가.
가 좀 바로 그러면.
마스크 끼고.
자,
이거는 놓, 놓고 가야 되는데.
어, 놓고 와야 돼. 장난감 갖고 들어가면 안 돼.
니 하라고 나보고 난리야.
어, 세게 해야죠, 돼. 그네 잘 타.
우와. 저게 와.
우리 없어.
알았어. 여기 있잖아.
어,
아, 여기 있잖아. 이라리 찍어. <laughs> 이라리 찍어.
야호.
이라리 찍어.
레원아 V.
부이.
레원아 V.
부이.
<laughs>
부이.
V.
레오나, 동생은 점프 점프 하러 갔어. 가볼까? 점프 점프 하러?